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자, 지금 클래시 로얄을 하다가 살짝 버그같이 보이는 경기가 있어서 영상을 바로 켰고요. 제가 녹화된 영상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할게요. 전투 바로 돌아가고, 이게 클랜전, 제가 지금 방금 전투를 하고 있었어요. 뭐 할까 생각을 하다가 클랜전 전투를 했는데 상대방 덱은 골렘 덱이죠. 저 이때 <laughs> 고블린통이랑 이렇게 들어가지고 바로 했는데 이제 상대방한테 골렘이 나오고 제가 여기서 수비를 해요. 이제 수비를 하는 도중에서 일드가 나오고 플라잉 머신이 나오죠. 여기까지는 괜찮거든요. 이제 아마 한 3분 때 끝나기 전에 버그가 일어난 거죠, 제 생각에는. 여기서 제가 <laughs> 로켓 실수하고 너무 좀 쪽팔리긴 한데 로켓 실수를 하고 이제 또 골렘이 나오길래 수비를 하고, 여기서 번개가 떨어지면서 바고는 살았지만 아무래도 좀 살짝 지금 위험한 상황에 고갱까지 빼고 지금 다 빼죠. 잭을 막 여기서 지금 어떻게든 수비를 하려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근데 상대방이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빅 스펠이 없던 덱이고 스펠이 번개밖에, 아니 빅 스펠이 번개구나. 이제 좀 통나무나 감전 같은 스펠이 없고 토네이도 one spell이 토네이도랑 번개 two spell이 없기 때문에 그래도 수비를 할만했고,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이거 지켜서 어떻게든 이기면 되겠다 이 마인드로 하려고 했는데, 와 이거 지금 이 골렘 막기가 되게 빡세더라고요. 제가 생각을 했는데 일드 때문에, 저 일드가 너무 사기야. 저게 일드가 진짜 너무 저게 세요. 저 세 마리씩 공격하는 게 진짜 와 하는데 일드만 없으면 할 수 있겠다. 두 개 빼라고 하면 솔직히 일드랑 풀머 뺐으면 좋겠었거든요, 상대방 덱에서. 와 진짜 일드랑 풀머 때문에 미쳐버리겠는데 어쨌든간 여기서 제가 딜 역전을 하고 앞골렘을 들어오길래 여기서도 이 솔직히 눈광이랑 나무꾼이랑 이거는 필요가 없어요. 골렘은 이 덱은 솔직히 제가 보기엔 골렘 덱보다는 좀 눈광, 아니 눈광이 아니라 플라잉 머신이랑 진짜 파원 드래곤 일드를 기반으로 한 덱이에요. 저걸로 딜 여기서 66까지 달았어요, 제 체력이. 그리고 상대는 이제 반대편을 들어오고 저는 이제 스펠 로켓인데 어쩔 수가 없죠 지금. 그래서 그냥 고블린통으로 타워를 부시고 여기서도 화살로 일드랑 풀마를 둘 다 제거를 하고 이 고갱으로 막고 어쨌든간 써라 나무꾼을. 그래서 번개를 쓰게끔 만들고 이제 화살로 또 잡아주고 폭탄타워를 또 깔아주면서 여기서 자꾸 고갱을 빼요. 자, 이 부분에서 좀 천천히 볼게요. 자, 다시 볼게요. 다시. 이거는 66 남은 상태였고 여기서 골렘이 빠지고 제가 여기서 풀머한테 화살을 쓰고 이 고블린들 체력이 66까지는 안 된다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서 고갱까지 꺼냈거든요. 이 고갱을 꺼냈고 이제 상대는 번개를 쓰죠. 여기서 죽었는데 여기서 타워 터지는 거예요. 저 이거 보고서 뭐지, 이게 고블린 체력이 이렇게밖에 안 된다고, 이거 버그 아닌가 생각했는데 이거 끝나고서 고블린 갱도 체력이 좀 많은데 창고블린도 마찬가지고 칼고블린도 다 66보다는 체력이 높은데 번개는 가장 높은 3명한테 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살짝 모르겠어요. 좀 버그 같은데 여기서도 어쨌든 지금 1대1 상황이니까 좀 말리고 있게 됐고, 와, 저 풀머랑 진짜 저기 너무 까다롭더라고요. 빡세더라고요 저게. 그러니까 여기서 아, 이거 졌다, 이거 졌다 생각하고서 플레이하는데 어떻게든지 한번 그래도 한번 해보자 그 생각 가지고 나서 다시 수비하고 이제 다트고블린 두 마리 되고 여기서 다트고블린 두 마리 다 살고 또 발키리 센터 들어가주면서 여기서 민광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 죽고 고블린통 던져주고 그런 다음에 화살 던져주고 또 다트고블린 내주면서 저 또 딜을 많이 넣었어요 여기서. 그래서 이거 해볼만 하겠는데 하면서 발키리 꺼내주고 여기서 이거 해골병사로 플라잉 머신이랑 어그로 잡아주고 일드 여기서 안 죽은 거 다트고블린 꺼내서 진짜 아마 잡을 거예요. 다트고블린 꺼냈고 그래서 여기 상대방 번개 쓰는 거 보고서 그냥 바로 센터 발키리와 고블린통으로 와 진짜 고블린들이 때려주면서 이제 로켓각이 나왔고 로켓을 쓰면서 마무리해서 이겼긴 했는데 번개 이게 한 방에 안 죽은 게 좀 의아하더라고요. 저는 번개에서 원래 고블린갱이 맞았어야 되는데 타워피는 분명히 66이었고 고블린갱 체력들을 보면은 이게 창고블린이 칼고블린이 HP가 267, 창고블린이 176이었고 타워피는 66이었어요. 근데 이게 왜 안 끝난지 의문이고 혹시 이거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